안녕하세요. 산업용 로봇팔의 예지 보전을 주제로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한 Zeus, 아프지마 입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소개를 통해 간단한 프로젝트의 개요와 팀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후에 프로젝트의 주제로 삼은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시스템 개요, 개발 과정, 결과 및 평가, 결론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특히 네 번째 설계 및 개발 과정 부분에서 진행한 내용의 과정이 나오니 주의 깊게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팀명 소개입니다. 저희가 Zeus 아프지마라고 정하게 된 이유는 산업용 로봇팔인 Zeus가 예지 보전이라는 기술을 통해 고장을 미리 예측하고 Zeus가 고장으로 인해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저희 프로젝트는 로봇팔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안정적인 운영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저희 팀은 다음과 같은 구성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팀장 박상민입니다. 박상민 팀장은 프로젝트 총괄과 인공지능 분야를 담당했습니다. 다음으로 팀원 신대희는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에프피지에이 보드 운용을 맡았습니다. 팀원 조승빈은 manipulator 조작, 인공지능 모델 학습을 담당하였습니다. 팀원 도안 정뚜에는 manipulator 조작, 데이터 전처리를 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팀원 김나영은 manipulator 조작과 에프피지에이 보드 운용을 담당했습니다. 문제 정의입니다. 최근 제조업을 포함한 산업계는 스마트 팩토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팩토리의 산업용 로봇은 자동화의 필수 요소입니다. 따라서 로봇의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산업용 로봇은 마모, 균열, 결함, 성능 저하로 인한 손상으로 갑작스런 고장이 발생합니다. 하단의 표는 산업군별 다운타임 발생 시 평균 손실 비용입니다. 보시면 철강 주조, 자동차 등의 제조업에서 높은 손실 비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용 절감을 위해 고장 진단과 예측 기술이 요구됩니다. 예지 보전은 생산 라인이 고장 나기 전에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간접 고장 예측, 이상 탐지, 잔존 수명 예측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전에 이상치를 탐지하는 예지 보전 연구는 우측 그래프와 같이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시스템 개요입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흐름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팔에 부착된 센서보드에서 좌측 위와 같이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이용하여 하이퍼 파라미터를 조정하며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키고 가중치를 추출합니다. 다음은 에프피지에이에서 모델이 추론하는 흐름도입니다. 좌측의 산업용 로봇팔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앞서 추출한 가중치를 에프피지에이에 적용하여 수집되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이상 탐지를 수행합니다. 따라서 모델이 데이터가 정상 혹은 비정상인지 추론합니다. 다음은 설계 및 개발 과정입니다.
상세히 기술하였으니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진행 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중요한 task를 선정하여 난이도에 맞게 기간을 설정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모델을 적용하고 검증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당했습니다. 로봇팔 모션 구현은 아래와 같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이는 동작 흐름을 기반으로 하여 네 개의 구역을 순회하는 Pick and Place를 구성하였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manipulator 이 번 축에 부착하여 가속도 값을 수집하였습니다. 수집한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그래프는 IMU 센서에서 수집한 그래프입니다. 자세하게 보면 우측 상단과 같은 양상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센서 보드를 사용하여 수집한 그래프입니다. 이전에 IMU 센서로 수집한 그래프보다 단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류 데이터 생성입니다. 좌측의 논문을 참고하여 우측에 표시된 네 개의 그래프를 위주로 생성하였습니다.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좌측은 수집된 정상 데이터입니다. 이러한 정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 우측에 보이는 drift, hotover, erratic, spike 오류 데이터를 생성하여 데이터를 증강하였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정상 데이터를 백 개로 복사하여 각 오류 데이터의 특성에 맞게 랜덤한 위치, 랜덤한 크기, 랜덤한 길이의 에러를 각 백 개씩 생성하였습니다. 이후에 백 개씩 생성된 데이터를 한 개로 합쳐주는 과정을 거친 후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팔 대 이 비율로 나눴습니다. 이후에는 학습 데이터를 사용하여 엘에스티엠 모델의 지도학습을 진행하였고 labeling된 데이터를 학습하여 이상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좌측은 엘에스티엠 모델의 구조이고 우측은 학습 중 loss가 감소하는 그래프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학습된 가중치 파일인 에이치 파이브 파일은 하드웨어 칩에 적용할 수 있도록 header 파일로 변환하였습니다. 변환된 header 파일을 적용하여 에프피지에이 보드 내에서 파라미터로 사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드웨어에서 에이아이 추론이 가능하게 하였으며 피씨단의 모델 추론 결과와 에프피지에이단의 모델 추론 결과를 비교하여 성능을 검증하였습니다. 결과 및 평가 파트입니다. 성능 지표는 아래의 혼동 행렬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혼동 행렬은 예측값이 실제 값을 얼마나 정확히 예측했는지 보여주는 행렬입니다. 아래의 표를 기준으로 하여 실제 값이 참인지 거짓인지, 추론값이 참인지 거짓인지에 따라 객관적인 성능 평가가 가능하게 합니다. 성능 지표의 평가 기준은 아래의 네 개를 따릅니다. 하지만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예지 보전의 오탐은 실제로 이상 상태가 발생했으나 모델이 탐지하지 못한 경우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따라서 실제 positive 중 해당 모델이 positive로 판정한 비율을 뜻하는 티피, 즉 리콜 지표의 중요성이 강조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학습 진행 및 hyper parameter 조정입니다. 정상, 이상 데이터를 섞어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습 진행 시 hyper parameter를 조정하며 성능을 높였습니다. 좌측은 학습이 진행되는 화면을 나타내는 것이고 우측은 최종 hyper parameter입니다. 학습 결과입니다.
최종 학습 결과 accuracy는 구십 점 육 퍼센트, 리콜은 칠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아래는 에이아이 모델의 추론 결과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보시면 붉은 음영 부분이 실제 오류 부분이고 붉은 점으로 나타낸 부분은 에이아이 모델이 오류라고 추론한 부분입니다. 현재 보이는 영상은 정상 데이터로 추론을 진행하였습니다. 좌측의 그래프는 하드웨어 칩의 모델 추론 결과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고 threshold 영 점 오 이상일 때 오류라고 탐지합니다. 우측의 그래프는 센서보드에서 수집되는 실시간 데이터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비정상 데이터로 추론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좌측은 추론 결과를 우측은 실시간 수집 데이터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 다른 점은 비정상 데이터이므로 좌측 그래프를 보시면 에러 상황을 추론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산업용 manipulator의 예측 유지 보수 시스템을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고장 및 사고 예방이 가능하고 생산 중단 시간을 최소화하며 예상치 못한 고장으로 인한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센서 데이터 기반 모델은 부품 교체 시기 예측 및 비용 절감, 인력 절감, 시간을 절감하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상 질의 응답 시간을 가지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